던지고 노예로 팔고, 그래서 내가 이십여 년 넘는 세월을, 어? 그 이십, 십칠 년이라는 세월을 어, 고생하게 되고, 그런 상황들을 맞이했을 때 그 원수가 됐던 그 형들을 만났을 때 어떤 마음이 들까? 근데 요셉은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어요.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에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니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하나님의 모든 것, 범사에 하나님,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들이 나를 이렇게 고통받게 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아, 이걸 다 허락하신 것이 하나님이시고, 그렇게 허락하신 게 바로 장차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이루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구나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게 깨달아지니까 형들이 미운 게 아니에요. 예, 그리고 연단받는 세월 속에 오히려 자기의 부족함을 깨달아보고 자기의 부족함을 가르침받은 것을 자기에게 또 변화시켜 나가고, 그러니까 그 형들을 용서하고 그 형들을 얼싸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도, 안다고 해도 순종하는 것이 이렇게 쉽지가 않은 것이고, 예. 그렇지만 요셉과 같이 또 이렇게 순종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정말 내가 나보기에 좋은 길로 아버지 인도해 주세요 라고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달라고, 그리고 아버지 내 능력으로는, 아직은 내 믿음으로는, 또 내 선으로는, 내 사랑으로는 아버지가 알려주셔도 그 길을 못 쫓습니다. 그러니 아버지 그렇게 쫓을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요셉도 이 과정을 위해서 아버지가 십칠 년이라는 세월 동안 연단시키신 거예요. 이 마음이 되게 하기 위해서. 됐으면 더 빨리 됐으면 더 빨리 됐겠지만, 아버지가 역사하셨겠지만, 다 이렇게 다 이 과정들이 결국은 그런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우리 성도님들, 잠언 십육 장 삼 절에 보니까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했습니다. 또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도요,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신다 했습니다. 제가 이 말씀 준비하면서 이런 비유가 생각나더라고요. 여러분, 태평양 한가운데 표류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이 탄 거는 작은 돛단배예요. 그냥 겨우 여러분 몸 하나 싣고 있을 수 있는. 자, 태평양 한가운데에서 여러분 어딘가 육지나 섬으로 가야지 살 거 아니에요. 방향도 몰라요. 예. 또 얼마나 가야 되는지도 몰라요. 근데 여러분 노가 있어요. 열심히 노저어서 물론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어야겠죠. 근데 이럴 때 여러분 어디선가 바람이 불어옵니다. 정말 강한 바람이 불어와서, 그렇지만 배는 넘어지지 않고 파도를 일으켜가지고 여러분 배를 쑥쑥 밀어줍니다.
자, 여러분이 백 번, 천 번, 아니 만 번 며칠을 젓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불어주신 바람이 불어오면 이 배는 훨씬 빨리, 방향도 나는 모르지만 아버지는 아시니까 내가 목적지에 도달하도록 그 방향으로 배를 밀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예. 이것이 바로 내가 하려는 것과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의 차이구나라는 걸 깨달아 봤습니다. 여러분 어느 쪽을 택하시겠습니까? 근데 혹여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그래, 하나님이 바람 불어주신다고 그랬으니까 바람 불어주실 때까지 나는 그냥 손 놓고 기다리면 되는구나. 아니에요. 나는 믿음의 돛을 준비해야 됩니다. 돛을. 여러분 돛을 달아야지 바람이 왔을 때 더 빨리 가잖아요. 자, 돛을 근데 준비한다는 건 뭐예요? 바람이 온다는 걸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돛을 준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나는 어떻게 내 삶에서 이 돛을 준비하는 것일까? 바로 하루하루 지금 이 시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믿음의 돛을 여러분 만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면 오늘도 이 길을 감사함으로 기뻐함으로 가는 거고, 오늘 예배도 그렇습니다. 지금 이 드리는 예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거고, 지금 저희 가정이 어, 작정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뭐 월화수목금토 계속해서 어, 이번 지난주 월요일부터 해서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예, 다른 시간은 각자 기도하고 그 시간은 공통으로 예, 이제 모아서 우리가 한 시간 작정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또 내년을 준비하면서, 예, 지금 이렇게 우리가 어디 모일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거든요. 예, 또 그 하루하루 그렇게 기도해 나가는 거, 그것도 아버지의 뜻을 쫓는 거고, 그때 최선을 다해 기도하는 거, 그게 바로 믿음의 돛을 우리가 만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바람을 주셔서 순간에 또 목적지까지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산 정상을 오를 때요, 목표가 있으니까 산 정상을 가잖아요. 근데 그냥 저 먼 목표점만 바라보고 가다 보면 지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되냐? 지금 나에게 주어진 한 걸음 한 걸음을 최선을 다해서 밟아가는 거예요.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그러다 보면 정상까지 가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정말 순풍의 돛단배처럼 아버지가 우리를 목적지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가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지는 어디예요? 천국이에요. 이 땅에서 아무리 좋아도 천국과 비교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항상 그걸 저와 여러분은 명심해야 됩니다. 이 땅에 잠시 잠깐 머무는 건데 이 땅 바라보게 되면 천국 못 바라봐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내 시선을 하늘을, 천국을, 위를 바라보는 그런 삶으로 살아야 돼요. 그래야 이 땅의 미련, 이 땅의 집착 가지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자꾸 이 땅만 바라보면요, 여러분 자꾸 집착하게 돼요. 여러분 길 가다가 오백 원짜리 하나 주웠어요. 근데 조금 더 가다 보니까 어? 저기 또 오백 원짜리가 있네? 그 재미 붙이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은 계속 밑에만 보고 가요. 또 어디 오백 원짜리 없나? 우리 삶이 그래요. 이 땅에 살다 보면요, 오백 원짜리 주실 때 있거든요. 근데 그건 오백 원짜리예요. 근데 천국은 그거하고 비교할 수 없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거기를 바라봐야 되지, 오백 원짜리 주시려고 땅 밑에 바라보고 가다 보면 위를 못 바라보게 되는 거고 정말 중요한 걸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추수감사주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돌아볼 때 어떤 열매들 맺으셨나요? 어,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가운데서도 아, 이렇게 아버지가 축복 주셔서 정말 그래도 아버지 은혜 가운데 살아왔습니다. 감사하는 분도 계시겠고, 또 올해 경기가 워낙 안 좋아서 난 마이너스예요. 너무 어려워요. 이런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가을이죠. 예, 가다 보면 낙엽이 많이 떨어졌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어려워요, 힘들어요 하다 보면 낙엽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까요? 아유, 내 신세가 저 낙엽 같구나. 그냥 다 떨어져 가는구나. 저게 말라가는구나. 비틀어져 가는구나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낙엽이 떨어지는 이치를 아십니까? 나무가 가을이 되고 겨울을 맞이하면서 잎을 다 떨어뜨리는 것은 오히려 그 나무 자체를 보호하기 위함이래요. 예. 그 나뭇잎이 떨어져야 손실, 어, 겨울에 그 잎이 있음으로 인해서 손실되어진 것을 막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 그 잎들이 땅에 떨어지면, 예, 열 손실을 막을 수 있는 거고, 딸이, 이 잎들이 땅에 떨어져서 또 거름이 돼가지고 겨우내 더 뿌리가 잘 자랄 수 있고 든든히 자랄 수 있게 해주셔서 봄에 열매를 또 새롭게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준비를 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또 낙엽이 떨어지는 또 이런 이치가 있다고 합니다. 자연을 통해서 저는 아버지의 선하시고 정말 아버지의 선하신 뜻과 사랑을 한번 담겨 있다는 걸 깨달아 봅니다. 낙엽이 떨어지는 것이 그냥 쓸쓸하고 슬픈 것이 아니라, 아, 그 낙엽이 떨어지는 거에는 소망이 있고 도약을 위한 준비가 있구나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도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은 내가 알지 못하지만 훗날 때가 되면 지금의 이 시간이 나를 더 자라게 하는 거름이 되어졌고, 또 지금의 이걸 통해서 오히려 나를 아버지가 보호해 주셨구나라는 걸 느끼게 될 것이고, 또 이 시간을 통해서 겨우내 나무 뿌리를 더 든든히 내리는 것처럼 내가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 더 든든히 뿌리를 내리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축복이었구나라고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고 소망 가운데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원합니다. 인도해 주세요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인도하심 안에는 우리를 가르치시며 이끄신다는 뜻이 담겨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의 뜻을 가르침 받고 알아야 가겠죠. 그냥 우리를 아버지가 알아서 슝 데려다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의 삶 가운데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다 배우고 또 배운 뜻을 순종해서 따라가는 것, 그래야 우리가 인도함을 받습니다. 그러려면 나를 의지하지 않아야 되고 모든 것에 아버지의 섭리와 계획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것이고 또 아버지의 뜻을 알았을 때 순종해야 된다고 따라야 된다고 배웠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곳 주기 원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아버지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낙엽이 떨어지는 거에도 정말 아버지의 섭리와 그 사랑과 선이 담겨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